그 여러분 보셨어요? 그 뉴스 보면 건담처럼 그 조종해가지고, 예? 저 나왔다니까. 그리고 그 뇌파를 이용해서 하는 거 우리나라 카이스트 대학에서 그 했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건담이 결코 판타지 SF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뇌파 드론 좀 맞잖아. 봐봐. 뇌파로 드론 나왔다고 하잖아. 건담을 봐야 되는 이유, 예? 그런 겁니다. 그런 거. 아, 뭐 한다고 이족 보행기 그걸 하냐. 탱크가 짱인데. 아, 나 그거 보고 존나 거함 거포주의자들이라고 존나 생각했어 진짜. 탱크는 요렇게밖에 못 쏴. 인간형은 빔라이플 들고 요렇게가 되잖아. 요렇게 이렇게 옆구리 이렇게 쏘는 게 된단 말이야. 인간형이야말로 진짜 전투에 최적합하다고 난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인간형을 못 만들어서 탱크랑 비행기가 나온 거지. 인간형 만들 수 있으면 난 인간형 최고라 생각한다니까. 그래서 이제 뇌파로 드론도 조종한다? 아, 판넬 가능, 쌉 가능. 뭐 술 담배라면 뇌파가 당연히 안 좋겠지? 어떤 사람이 뇌파가 좋을까? 나 이거 궁금해. 나 그런 걸 좀 테스트해보고 싶어. 잠을 잘 자는 사람이 뇌파가 좋다던가, 아니면 근육질인 사람이 뇌파가 좋다던가. 당연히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뇌가 좋겠지? 조니 라이덴의 귀환 보면은 1세대 강한 인간들 보면 헬스도 기본이었어. 헬스도 해야 되는 것 같아. 여러분들 중에서도 잠재된 그 강한 뇌파를 가진 사람이 있다니까. 우주세기의 기원의 발달이 너무 숫자가 많아서 인류를 콜로니로 보낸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 우리나라 뭐예요? 지금 출산율 저하가 왔잖아. 근데 이러면 콜로니 못 간다고. 인류가 많이 없으면 콜로니 만들 이유가 없다니까? 저출산은 콜로니를 만들 수가 없다고. 우주로 가려면 사람이 넘쳐나는데 지금 사람이 줄잖아. 건담 만들고 판넬 만나면 뭐하냐고. 콜로니로 안 가는데. 아, 이러면 좆대 진짜. 나부터 노력해야지. 아니, 결혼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일론 머스크는 화성 먼저 간다 그랬잖아. 근데 콜로니 먼저 만들어야지 개새끼. 이거 왜 화성을 먼저 갈라지? 난 진짜 나 혼자서 일론 머스크가 콜로니 만든다고 생각했어. 인류 거주시킨다? 씨발 스페이스 노이드의 시작이다. 끝내준다. 저는 일론 머스크가 지온 다이쿤의 시작이라고 생각했어. 지구는 진짜 부자들만 남고 일반인 서민들은 이제 다 화성 가는구나. 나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 여러분들 대충 생각했나봐. 나 일론 머스크가 진짜 지온 다이쿤이라고 생각했대. 스페이스 노이드의 시작이잖아. 화성 가는 순간 이 건담과 현실이 이게 합쳐지는 순간이 존나 가슴 웅장해지는데 그거를 대충 봤단 말이야? 이 세상이 다 건담이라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봐봐. 뇌파로 드론을 조종해. 모빌슈트 지금 조종관 생겼어? 일론 머스크가 화성 간다 그래. 이랬는데도 건담이 현실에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God damn.
아, 미노프스키 입자 그게 좀 빡세네. 그러니까 아직 발견이 안 된 거야. 초전도 입자 뭐 발견했다며. 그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미노프스키 입자처럼 <laughs> 지금 뭔가가 지금 만들어지기 직전이야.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지금 건담의 전조라니까? 지금 뭔가 있다고 지금. 하, 근데 답답하다 진짜. 여러분들 말할 때마다 건담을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가, 아, 조만간 뭔가 있다. 이거 만들지 못하고 있는데.
입장에서는 우주산업의 종결지는 건담 개발이라는 거죠.
당연하죠. 콜로니, 건담. 지금 봐봐. 뭐 요즘 시대 전쟁이 어디냐는데 지금 러시아랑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했잖아. 인류가 발달해도 전쟁은 일어난다니까? 나는 우리나라가 빨리 모빌슈트 개발을 했으면 좋겠어. 지금 이럴 때일수록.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건담 리뷰를 하는 게 미래에 일어날 것들은 미리 지금 여러분들이 학습하는 거야. 뭐 건담 멋지고 뭐 빔 쏘고 그런 거 좋은데 이 역사를 우리가 공부해야 된다.
달부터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 달에다가 왜 콜로니를 안 짓지? 폰브라운 기지. 쓰레기도 지금 매립지가 많은데 언젠가는 그 쓰레기를 다 우주로 보내야 되잖아. 지구 자체가. 지구가 아파요! 예? 이따이요! 지구가 지금 아프다니까? 그러면 빔라이플하고 빔샵을 어떻게 생각? 미국도 지금 빔 레이저 병기가 있지 않아요? 샤아 역할을 누가 합니까? 그 일단 지원준 다이쿤부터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 다른 건 지금 다 만들고 있는데 저출산 때문에 지금 제 계획이 지금 빠다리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하고 어떻게 하면 애를 많이 낳을까? 아, 유엔이 세계를 지배해야 되는 거 먼저 아닌가요? 아, 지구 연방이니까. 아, 그런가? 어떡하지 그러면? 일단 그건 지켜보죠. 지구 수상도 나와야 되는데 내가 고민한다고 하는데 세상이 달라지나? 어찌됐건 사이코뮤는 있다. 뇌파로 지금 조종하고 있잖아요. 건담 세계관은 이게 맞는데 현실 세계는 순서가 좀 바뀐 것 같거든요. 모빌슈트가 나오기 전에 뇌파가 있어. 우주 세계는 인류가 너무 많은데 현실 세계는 인류가 너무 적어 지금. 어떡하냐? 존나 의미 있는 대화였습니다.